로그가 하나 주어지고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모든 정수 x의 값 구하시오 하는 겁니다. 자, 로그가 정의되도록 이 말은, 자, 우리가 이미 약속을 해놓은 게 있습니다. 자, 로그가 정의되기 위해서는 밑과 진수에 대한 약속이 있었는데 밑과 진수가 다 양수여야 되고 그 다음에 밑은 1도 되면 안 된다 하는 로그의 약속이 있었습니다. 자, 이놈을 알고 있는가 물어보는 거예요. 자, 일단 밑에 들어가 있는 x 0보다 커야 되고 그 다음에 그 값은 1도 아니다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진수에 들어가 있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5, 자, 이게 0보다 크게 되는 이 말입니다. 그럼 2차 부등식 푸는 거니까 양변은 마이너스 곱하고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 부등호 방향 바뀌고 5, 1, 5의 마이너스, 결국 마이너스 1과 5 사이가, 자, 진수가 양수가 되는 x범위, 양수면서 1이 아니면서, 자, 요 사이에 있는 모든 정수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뭐 0 안되고 1 안되고 그 다음에 2, 3, 4, 자, 요래 세 개가 우리가 찾는 정수 x입니다. 그놈의 합이니까 답은 9 이래 되는 겁니다.